영희야.
와 와 와 와 와 와.
잘 타네.
동영상이에요.
아, 네.
왜 이렇게 울어?
영상이에요. 아, 그래?
위아이 사실 동환이 아들이에요. 뭐?
나를 바라보는 눈 그 속에 빠져 꾸는 꿈 수백 번도 넘게 그려내. 너무 아름다운 결말 찬란한 저 별빛에 손을 따라 Feel like, feel like, feel like.
야! 오!
식당이 어디야?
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아, 여기 손님 되게 많네.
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.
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.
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.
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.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.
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. 지금까지 위아이 귀요미였습니다. <laughs> 귀요미.
손가락 세게 하시죠. 하나, 하나, 둘, 셋.